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마이 토이샵 해볼 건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춤추고 있어요. 일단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만약에 뭐야, 시작부터 돈이 있네. 웰컴이라고 써있습니다. 와우, 이렇게 여기 오, 럭키 박스, 여기 럭키 박스도 있고, 아, 여기 와, 아니, 하나를 level up 할 수 있어? Level up 하자. Level up. 와, 보세요. 이야, 럭키 박스네. 럭키 박스입니다. 이거 열어보면 뭔가 신기한 게 나올 거예요. 막 이전 2학년이나 아니면 베개나 책이 나올 거예요. 아니면 이거, 하지만 확률 1% 확률로는 이거 핸드폰 선물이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 자, 바로. 와, 여기 얼마예요? 와, 얼마? 와, 이번에 <laughs> 이거, 와, 이게 너무 대박인데? 아, 여기 레벨업도 가능하네. 선반이. 임시하고. 와, 이게 빨리 채워지네. 여기는 가게 이름이 뭘로 하냐면 이준 장난감인데, 멜가 뭐, 자, 10개, 자, 7개. 아, 시프트랑 키마. 하나, 10개. 여기에 엄청난 박스들이 있어요. 일단 이거부터 팔아야 돼. 그냥 이거 춤추면서 계산하는 사람들 너무 웃겨. 돈을 많이 가져가겠다. 춤추자, 이제. 춤춥시다. 예이! 댄스! 댄스! <laughs> 딴딴! 와!
입가심으로 이렇게 되나? 오, 돈 챙겨가지 마세요. 이거 제 돈이에요. <laughs> 와, 계속 돈 난다. 우리 가게. 뚜루루? 그러면 이건 뭐죠? 와, 과연. 어잉? 뭐야? 또 럭키박스야? <laughs> 럭키박스인 거 실화네. 럭키박스. 럭키박스는 원래 장난감이에요. 아, 이렇게 쉽게. 이거 다 15개 해야 합니다. 10. 오케이. 행운. 응? 뭐야? 여기도 들어가요. 난도를 원래 꽉 차야 됩니다. 오케이. 입가심으로 입가심은 어떻게 하냐면 이걸 버려야 합니다. <laughs> 입가심으로. 빨리 계산해. 그리고 이거 있어. 스택 여기 있는데 $10,000가 있어야 됩니다. $10,000. 이제 돈을 받고 그러면 흥미롭게 이거 업그레이드 장난감 상자 3단 선반 업그레이드. <laughs> 선반을 보면 업그레이드가 진짜 됐죠. 그럼 이제 채워야 합니다. 입가심으로 입가심으로 계속 채우겠습니다. 입가심. 오케이, 거의 다 채웠나? 오, 다 채웠어. 여기 안에 행운이 있을 거예요. 근데 행운, 이거 행운 박스예요. 집에 가서 한번 열어보면 1% 확률로 헤드폰이 나옵니다.
와. 근데 더 계산할 수 있어요. 더 계산해. 야, 더 계산해. 더 계산하려면 일단 춤을 춰야 합니다. 사람들 웃기게. 춤 춥시다. 춤 춰! 왈라. 딴 이렇게 춤추면서 계속하고 있습니다. 저 알아? 와. 야! 안 끝나. 안 끝나요. 춤이 안 끝나는데? 춤 끝나. 오, 끝났다. 너무 충격이네, 이거. 거의 다 했어요. 이제 거의 다 했어요. 입가심으로, 입가심으로. 자, 여러분들. 입가심으로. 여기 1% 확률로 핸폰이 나와요. 아이폰은 0.01, 0.1%고 갤럭시는 1%예요. 야, 펫은 10% 확률로 나오고, 매니마책은 50% 확률로 나오고, 그리고 이준 인형은 4. 원래 로블록스에서 저 인형 있어. 자, 이제 한번 뭐가 나올지 저도 기대됩니다. 빨리 돈 내주세요. 뭐, 렉 걸린 거야? 뭐야, 렉 걸린 거예요? 아, 뭐야, 렉 걸렸어요? 아이고, 진짜 렉이 걸렸군. 렉이 걸렸어. 빨리 네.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빨리 들어가죠. 빨리 들어갔어요. 빨리 들어가주세요. 빨리 들어가주라고요. 빨리 들어가주세요. 빨리 들어가주세요. 저 게임해야 돼요. 빨리 들어가주세요. 오, 됐다. 아, 여기 아니, 이쪽이었어요. 오, 버섯이라고 이거는?
아, 너무 이상한 적으로 버섯이네. 오늘은 일단 이거 너무 힘든데 이거? 근데 뭐야? 이거 하려면 이거 4,200달러가 필요하냐고? 그러면 이거 목이 오래 걸리니까 일단 이 탄에서 만납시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바이바이. 바이바이.